어, 지난 삼월부터 부활절을 앞두고 사십 일 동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사순절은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또 경건한 마음으로 지내는 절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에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생각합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고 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때로는 금식하거나 단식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이 사순절 성경 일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면 이제 일독을 마무리하게 되는데 카톡방에 들어오지 않으시고 개인적으로 성경을 묵상하고 읽는 분들까지 포함하게 된다면 거의 백삼십여 분이 넘는 분들이 현재 성경 읽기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온 교우들이 말씀과 기도로 이 사순절을 지나고 있음을 우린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십자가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반드시 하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믿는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 보냄을 받으신 사도이자 그리고 성도들을 대변하시는 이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성도들은 반드시 깊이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누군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려면 먼저 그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분께서 무엇을 하는 분인지 잘 알아야 됩니다. 누구인지 잘 알지 못하면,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는지 잘 알지 못하면 우리는 잘못된 결론을 내리거나 오해함으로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믿는 도리, 이 우리가 믿는 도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도는 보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냄받으신 분 사도이자 곧 또 하나님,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백성들을 하나님께 대변하시는 진정한 대제사장이자 중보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 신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곧 하나님이셨지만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셨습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의 이 말씀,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어떠하셨는지 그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도 그 공생애 기간 동안 하나님께 신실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의 위대한 영적 지도자, 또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찌 보면 구원자 역할을 했던 모세와 비교하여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의, 히브리서를 듣고 있는 주요 대상 유대인들은 예수님보다도 어떻게 보면 모세의 권위를 더 높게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는 구약 성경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신약의 어떤 책보다도 구약의 내용을 충실하게 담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내용들을 다 한번 쭉 읽고 히브리서를 읽게 되면 그런 것들이 잘 축약되어서 집약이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구약의 말씀을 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하여 설명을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는 구약 성경에 정통하고 또 모세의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이 율법의, 율법 중심의 신앙에 머물러 있으면서 새 언약을, 새 언약을 허락하신 그 예수님을 거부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것을 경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다른 두 가지 입장에 직면을 했습니다. 먼저 전통적인 유대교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율법이 불변하고 영원한 효력을 갖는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율법의 일 점 일 획을 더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 이후에 어떠한 말씀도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언약을 허락하셨을 때 예수님을 그 구원자 그리스도로 전파하는 그 복음을 끊임없이 의심했습니다. 그것이 과연 사실인가? 그것이 정말 효력이 있는 말씀의, 말씀인가 의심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지 못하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고 회귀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신실했던 모세처럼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 신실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을 폐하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세처럼 예수님께서도 모세를 통해 주어진 그 율법의 말씀에 충실하셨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순종을 하셨고 율법을 폐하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을 더욱 온전하게 완성시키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모두 하나님 앞에 신실했습니다. 유대인은 오해를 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다른 복음을, 다른 말씀을 전파하는 것으로 오해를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모세는 하나님 앞에 신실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집 지은 자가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지 않냐고 말씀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바로 그 집을 지으신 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 즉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실한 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온 집에 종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집의 소유주, 주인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공동체로 종이 아니라 주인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집이라. 모세는 종이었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소유를 위탁받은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이스라엘의 주권자, 주인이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익숙했던 율법의 그 틀거리를 깨지 못하고 새 언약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삶의 익숙한 습관과 가치관을 깨뜨리는 것이 매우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익숙한 삶의 자리를 떠나는 것이 매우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삶이 익숙한 자리, 익숙한 삶의 터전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모세의 율법을 더욱 온전하게 완성시키시기 위해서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는 새 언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아직도 완고한 마음으로 본인들의 신념이 변화되는 것을 완고한 마음으로 거부했습니다.
자신들은 율법을, 자신들은 율법을 믿고 따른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그들은 자신이 옳다고 믿고 또 주장하는 것을 버리지 못했던 것이죠. 익숙한 삶의 자리에서 떠나지 못하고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될 준비가 안 되었다는 것이죠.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에 눈과 귀를 열어보기보다는 변화를 거부하고 스스로 옳다고 믿다라, 믿고 있는 그 신념에 신념을 고수하면서 변화되기를 거부했던 완고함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이전에 자신들이 가졌던 생각, 신념, 가치관을 벗어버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데 이러한 것들이 걸림돌이 되고 또 방해물과 장애물이 되는 것을 때로는 경험합니다. 말씀을 통해 삶을 비추어 보고 또 말씀을 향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보다는 이전의 신념, 이전의 가치관, 때로는 상처 때문에 말씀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거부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오히려 거부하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려는 유혹을 받는다는 것이죠. 아이들을 기르다 보면 아이들이 상처를 받았을 때 부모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발로 찾아 차, 차버리고 울부짖으면서 또 오히려 알면서 거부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거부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있음으로 복음을 위하여 보냄 받으신 사도이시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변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마음을 완고하게, 완고하고 강팍하게 여기기보다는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비록 이전에 우리가 경험하였던 어떠한 실패의 경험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주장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때 과연 그런가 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의 일하심, 예수님의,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쳐다보고 싶지 않지만 예수님을 눈을 똑바로 들고 쳐다보게 될 때 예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먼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될 때 변화가 생깁니다. 부모님께 혼난 아이는 그 부모님의 시선을 또 바로 하지 못하고 바로 보지 못하고 그 시선을 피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그 마음을, 마음 가운데 완고함을 가지고 그 말을 잘 들으려 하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변하고자 할 때, 변화하고자 할 때 시선을 그 부모에게 고정하고 듣게 듣고 행동을 고치게 될 때 변화가 시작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듣기 위하여 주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으로 우리의 귀를 기울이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광야의 여정을 지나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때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때를 따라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이끌려서 시선이 흐트러졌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의 시험, 고난 속에서 그들이 나아가야 될 가나안 땅이라는 목표를 상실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삶의 방향성을 잃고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자신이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듣게 될 때 이 집중하지 않고 흘려듣는 모습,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소리가 들리는데 듣지 않는 것처럼 딴청을 피우거나 때로는 침묵하고 외면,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 마음의 완고함 때문에 변화되고 싶지 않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때로는 우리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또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듣고 싶은 말을 듣지 못해서 때로는 상실감 가운데 말씀의 은혜 자리로 나아가지 않기도 합니다. 때로는 일부, 일부러 예배의 자리를 멀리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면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너무나 달라서 죄책감이 들거나 때로는 반항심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러할 때, 이러한 마음 때문에 예배의 자리, 마음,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더욱 마음이 완고해지고 또 견고해지고 때로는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더욱 마음이 강팍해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역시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가고 있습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 정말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님께서 매일의 삶에서 우리에게 만나와 메추라기처럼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사순절 성경 일독은 어찌 보면 매일매일 삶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믿음의 간증들이 또 생겼다라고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성경 통독을 하면서 그동안 미처 알지 못했던 새로운 말씀들이 보이고 그 말씀들이 이해가 되고 또 그러면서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마음이 바뀌고 또 삶과 행동이 바뀌었다는 그러한 간증도 들려옵니다. 특별히 결단을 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나아가서 말씀을 보고 듣고 또 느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동안 성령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말씀을 공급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간증이 들려오는 것이죠. 그리할 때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심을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드디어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셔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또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재조정하여서 또 바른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고 매일의 삶에서 말씀을 통해 복음을 들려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에게 들려오지 않는다고 할 때 그것은 우리의 위기의 시, 순간, 경, 또 경고의 또 순간이라는 것을 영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상황과 환경, 세상의 염려와 걱정, 근심거리에 매몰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말씀보다는 세상의 문제에 오롯이 시선을 빼앗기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기보다 그럴 때에는 스스로 고립되는 방향, 스스로 단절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서 공동체에서 떠나가서 스스로의 힘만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고난주간이나 또 특별히 주님을 만나는 이러한 결단의 시간, 그리고 또 인생의 위기 가운데 도저히 아무런 돌파구가 없을 때 또 결단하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나님의 이 임재가 있는 곳으로 정말 나아갈 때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은혜를 경험하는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강팍할 때, 시험에 빠져 있을 때 영적인 눈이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합니다. 영적인 눈과 귀가 닫혀 있어서 그 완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질 때 우리에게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이 완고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불평했습니다. 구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구 절의 말씀은 구약의 민수기에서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벌어진 사건을 언급합니다. 아마 사십, 사십 일 이 사순절 동안 성경 일독을 통해서 이 성경의 스토리와 내용들을 아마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실 텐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로서 급지, 극심한 압제 속에서 살았습니다. 성인 남성이 육십만 명에 이르고 가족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그 수가 수백만 명에 달했는데, 애굽의 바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이 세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이도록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중노동을 시켜서 희망을 빼앗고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왕의 이 노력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모세는 태어났고, 그런 와중에 하나님께서 구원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의 탄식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절망 속에 아무런 희망을 발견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완고해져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바로, 바로에게 바로로 인해서 애굽의 열 가지 이 재앙이 일어나서 연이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는 기적들도 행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만 보면 모든 것이 은혜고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은혜와 감격 속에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기쁨과 감사는 오래 지속되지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 여정에서 감사가 사라졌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잘 나아가고 있었는데 그 앞에 있는 환경, 고난의 상황 때문에 감사가 사라졌다는 것이죠. 애굽의 압, 애굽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길에 고난도 있었지만 사실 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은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그들이 나아갈 길은 가나안 땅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제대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당장 보이는 고난 때문에 그리고 시련 때문에 불평과 원망을 일삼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미혹되어서 분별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도 만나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끊이지 않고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일상의 은혜가 별로 감격스럽지 않았고 별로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렸고 정말 애굽에서 먹었던 그 음식보다 음식이 더 풍족했다면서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냈냐면서 그렇게 원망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 이 환경, 세상이나 환경의 시선을 두고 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이미 많은 것을 공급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많은 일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 가운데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그리고 구원의 여정 가운데 우린 잘 나가고 있다가도 지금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인가 삶에 대한 의욕이 꺾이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나은 것 아닌가 라는 삶의 목표와 방향, 방향도 잃어버린 삶을 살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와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깊이 침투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러한 마음의 그 자세, 마음밭을 관리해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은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도 않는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더 심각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돌이킬 수 있는 기회조차도 주어지지 않고 멸망의 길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들의 삶의 방향성을 재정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권면하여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공동체를 허락하셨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 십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날마다 사랑으로 서로 권면하며 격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것은 생명의 길입니다. 당장에 우리의 인생의 광야 길과 같은 여정 가운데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도 있겠지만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길은 분명히 생명의 길이라는 것이죠. 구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기 위해서 그러므로 공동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삶에서 빼앗은 것이, 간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했지만 기쁨이 사라지고 우울감이 침투하고 많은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발생했다는 것이죠. 마음이 완고해질 때, 또 강팍해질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공동체가 서서히 멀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교회 공동체에서, 또 때로는 작은 교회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교회 학교에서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그러한 사람들의 습관을 멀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가운데 더욱 성도들이 더욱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권면합니다. 어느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까? 공동체에서 이탈되고 홀로 있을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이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이를 빗대어서 직계만 남고 방계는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동체가 취약해질수록 우리는 굉장히 연약한 구조 가운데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친척의 의미가 매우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자녀들도 지금 한 자녀, 많아야 두 자녀이고 이마저도 서로 대화하고 마음을 나누는 그 삶을 나눌 기회가 매우 적어졌습니다. 자녀들을 더 잘 키우기 위해서 자녀들과 보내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지식을 가르치고 또 미래를 위해 학업을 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오늘날 자녀들은 공동체에서 진정성 있는 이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서툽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매우 괴로워하는 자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는 앞으로 더욱 중요한 역할을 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사귐과 진정한 나눔이 있는 이 공동체는 역기능적인 이 가족의 기능을 보완해 줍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를 경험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해 준다는 것이죠. 비록 부모가 불완전할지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삶은, 삼고 있는 아이들은 부모의 연약함과 부모의 그 결핍에도 불구하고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공동체에서 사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또한 무엇입니까? 이러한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생명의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살아가, 살아가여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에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서로 돌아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갈 수, 갈 때 권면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대화하면서 성숙한 인격을 갖춘 신앙인으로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을 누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구원받아 또 때에 구원받아 천국 시민으로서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아직도 허락하고 계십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주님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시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